우리는 지난 주일에 스데반이라는 한 사람이 순교의 죽임을 당한 사건을 들었습니다. 예루살렘 주민들은 스데반의 강하고 거친 변론을 들은 후에 새로 생겨난 기독교인들에 대해 적대감과 증오심으로 불타올랐습니다. 그로 인해 큰 박해가 일어났고요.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은 당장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예루살렘을 떠나서 주변 지역으로 다 흩어졌습니다. 그 와중에 훗날 기독교 최고의 선교사가 될 사울이라는 사람이 그때 당시만 해도 교회를 싫어하고 또 적극적으로 반대했던 행적이 드러납니다. 그는 예수님 믿는 사람이 사는 집들을 찾아다니면서 직접 집 안으로 들어가기를 서슴지 않았고 남자와 여자를 불문하고 끌어내서 감옥에 넘겼습니다. 근데 사울 혼자서만 그런 일을 했겠습니까? 예루살렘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했겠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이 다 흩어졌다는 말은 과장이나 헛소문이 아닙니다. 우리말에 야반도주라는 표현이 있죠. 야반, 곧 한밤중에 달리면서 도망간다는 뜻인데요. 그 이유가 사업의 실패든 잘못된 일이 들통나서이든 또는 사랑의 도피든 급하게 떠나야 하는 마음이 편하고 좋을 리는 없습니다. 몇 년 전에 회사 다니는 친구에게서 이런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어느 날 출근해 보니 어제까지 함께 일했던 상사나 동료의 자리가 깨끗하게 치워지는 장면을 종종 본다고요. 동료와 직원들에게 그만둔다는 인사도 하지 못한 채 급하게 떠나야 하는 상황이 생기곤 하는데 씁쓸하게 느껴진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등 떠밀려 떠나야 했던 사람들, 흩어진 사람들에 관한 말씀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내용입니다. 우리 4절과 5절 같이 읽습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여기에서 흩어진 사람들은 오랫동안 빈틈없이 잘 준비했다가 어떤 파송식이나 발대식 같은 거를 거창하게 치르고 떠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야말로 날벼락을 맞은 사람들이죠.
어제까지 웃음꽃이 피었고 발걸음도 가볍게 교회에 모여 가정에 모여 신앙을 이야기했던 사람들이 난데없이 분노한 군중들이 돌멩이를 들고 들이닥쳐서 함께 예배드리고 식사하고 그렇게 교제하던 집안을 아수라장으로 만들고 패대기를 쳐대는 그런 상황에서 깜짝 놀라고 간신히 몸만 빠져나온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 처하면 우리는 대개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충격을 받고 낙심하고 탄식하고 불평하고 누군가를 탓하고 싸우고 울죠. 그게 우리 사람의 인지상정입니다. 그런데 4절을 보면 이상해요. 그 흩어진 사람들이 무엇을 합니까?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저는 이 장면이 정말 놀랍습니다. 불행한 상황과 처지가 우리에게 짐지우는 감정을 사람은 결코 피할 수 없습니다. 염려와 불안, 슬픔과 고통이 닥칠 때 아무렇지 않은 사람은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복음을 전했다니요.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빌립도 그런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빌립은 지금 파송 선교사로 소개되는 게 아닙니다. 빌립은 무슨 특수 임무를 받고 이런 날을 대비해서 훈련받은 그런 요원이 아닙니다. 빌립은 그냥 도망자예요. 외로운 사람입니다. 쫓겨난 실패자죠. 스데반과 함께 일곱 교회, 예루살렘 일곱 교회의 지도자로 선출이 됐지만 그 스데반의 순교가 촉발한 박해로 인해서 몸을 급히 피해야 했던 사람이에요. 그가 예루살렘을 떠나서 사마리아까지 70km 길입니다. 걸어갔겠죠? 이틀 걸려요. 여기 서울에서 출발하면 한 천안까지 됩니다. 멀리까지 도망을 갔는데 그 길에서 빌립은 많은 생각을 했을 겁니다. 왜 이렇게 돼버렸을까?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거냐? 나는 과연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 그의 마음에 들어오는 대부분의 생각들은 어두운 것이었을 것이고 아마도 스스로를 탓하는 자책도 있고 또 그렇게 돼버린 환경을 탓하는 불평도 있었을 겁니다. 근데 그랬던 그가 그렇게 자기를 난데없이 덮쳐버린 불행에 사로잡혀서 쓸쓸하게 이제는 사라져버려야 마땅할 것 같은 그 빌립이 무엇을 했다고 합니까? 사마리아로 가서 복음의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그 결과 무슨 일이 일어났나? 우리 7절과 8절 같이 읽습니다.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여러분, 우리는 여기에서 중요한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나의 불행, 나의 괴로움은 나쁜 결과를 낳을 수밖에 없는가? 대개는 그렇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닙니다. 빌립은 분명 불행한 사람이에요. 그가 원래 어떤 사람이었는지는 우리는 잘 모릅니다. 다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한 가지가 있는데, 빌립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좋은 친구들을 만났다는 사실이에요. 서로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사람들, 위로하고 격려하고, 아, 우리가 인생의 시간들을 함께 보내면 좋겠다 싶은 그런 사람들을 예루살렘에 살다가 예루살렘 교회가 생겨나면서 거기서 만났어요. 인생이 막 꽃이 피고 좋아지려고 했는데 그 순간 나쁜 일이 들이닥쳤습니다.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어요. 정신없이 도망쳐 나왔습니다. 커다란 불행이 빌립을 덮친 거죠. 그 괴로움과 상처를 아는 채로 사마리아로 갔는데 거기서 그는 큰 기쁨을 일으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빌립은 자기의 불행을 지고서 복음을 전한 거예요. 불행이 여전히 그를 짓누르고 있었지만 복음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자기 입으로 말하면서 어두운 생각, 나쁜 감정들이 조금씩 안개 걷히듯이 물러가고 빌립의 마음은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사랑과 기쁨과 평안으로 다시 채움받은 것이죠. 존귀한 성도 여러분, 혹시 불행을 겪고 계십니까? 내리막길을 굴러떨어지고 있습니까? 예상치 못한 암초에 부딪혔습니까? 지금 괴롭기 그지없습니까? 그런 아픔을 기쁨으로 바꾸어주는 힘과 은혜가 바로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당당한 분들이 아니에요. 흩어진 사람들입니다. 쫓겨나고 낭패를 당하고 생각지도 못했던 나쁜 일이 일어나서 환영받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했을 때 상한 마음, 깨진 꿈, 좌절된 경험을 가진 채로 내게 있는 복음을 말하기 시작했을 때 그 복음이 그 흩어진 사람들을 치유하고 회복시키시고 기쁨을 안겨준 것입니다. 그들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도요. 여기에 복음의 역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모든 것이 좋을 때, 가장 좋은 순간을 누릴 때 사람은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다. 단지 자랑하고 만족할 따름이죠. 우리에게 돈이 넉넉하고 건강을 주체할 수가 없고 자식들이 번성할 때 사람들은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어떻게 그렇게 잘 되고 잘했는지 성공 비결만 떠들어댈 뿐이죠. 너도 이렇게 하면 잘 된다고 말하지만 그것은 다른 사람을 향한 따뜻한 관심이라기보다는 자기 자랑의 다른 표현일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약할 때, 우리가 쓰러질 때, 우리의 마음이 텅 비어 있을 때, 그때 복음은 우리를 강하게 하고 우리를 세우고 우리를 채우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으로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6장 9절 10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또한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서 이르시기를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존귀한 성도 여러분, 약하고 외롭고 불행하십니까? 복음을 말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복음을 말할 때 그리스도의 능력이 여러분 안에 머물고 여러분의 약함과 가난함과 아픔과 근심은 기쁨으로 바뀔 줄로 믿습니다.
제 대신 화관을 씌워주시는 주님, 슬픔을 대신하여 찬송의 옷을 입혀주시는 주님, 근심 대신 영광을 나타내실 주님께 나아가십시오. 복음을 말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14절과 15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예루살렘의 사도들이 사마리아의 소식을 어떻게 들었을까요? 빌립이 말해줬겠죠. 그런데 이 말씀은 종종 오해를 불러일으킵니다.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사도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사마리아로 보내는 이 장면에 관해서 어떤 사람들은 마치 중앙 본점에서 지방 지점을 관리하는 것 같다고 합니다. 또는 빌립 같은 낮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 높은 지위에 있는 사도들에게 허락과 확인을 받는 위계적 구조로 보인다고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생각은 사도행전이 보여주는 사실과 다릅니다. 잠시 후에 다시 보겠지만 이런 생각은 마술사 시몬의 입장입니다. 그렇다면 빌립은 왜 예루살렘의 사마리아 소식을 전했고 예루살렘에서는 왜 베드로와 요한을 거기로 보냈을까요? 그 이유는 예루살렘과 사마리아를 서로 신앙적으로 가깝고 친밀하게 연결짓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사마리아라는 곳, 사마리아는 전통적으로 차별받는 땅이었습니다. 수백 년 전에 북이스라엘 왕국이 아시리아 제국의 침략으로 멸망을 당했을 때 그 아시리아는 사마리아에 살던 주민들을 다른 나라들로 강제로 이주시켜버렸고 그 빈자리에 또 다른 나라 사람들을 역시나 강제로 데려와서 살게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사마리아는 유대인의 땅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유대인이 아닌 여러 다른 민족들이 이리저리 뒤섞이게 돼버렸죠. 민족적 자부심이 강했던 유대인들은 그 이후로 사마리아를 같은 민족으로 인정하지 않았고 사마리아는 마치 이스라엘 안의 섬처럼 차별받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생전에 일부러 사마리아를 여러 차례 찾아가셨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여러분 잘 아시는 우물가에서 예수님 만난 여인이고요. 또 예수님은 비유들 중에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사마리아 사람을 선한 예시로 우리에게 기억되게 하셨습니다.
그런 배경을 가진 사마리아에서 이제 복음이 다시 퍼지고 새로운 교회가 생겨나게 되자 빌립은 그 사마리아를 이전처럼 또다시 섬으로 남겨두지 않고 예루살렘과 연결하고 싶었습니다. 지난 역사와 지난 문화는 예루살렘과 사마리아를 적대적인 관계이고 서로 미워하는 관계로 만들어버렸지만 복음 안에서 그 둘을 하나로 연결하고 싶었던 거죠. 에베소서 2장 13절 이하의 말씀과 같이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지난 수백 년 동안 서로 미워했던 예루살렘과 사마리아를 복음 안에서 하나 되게 하는 것, 그것을 위해 빌립은 사도들을 불렀고 사도들은 기꺼이 사마리아를 찾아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해 주었던 것입니다. 존귀한 성도 여러분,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와 같은 하나됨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오해와 무시와 상처가 쌓이고 쌓여서 이제는 등을 돌린 지 오래고 다시는 생각조차 하기 싫은 사람일지라도 복음 안에서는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원수된 것, 중간에 막힌 담을 그의 몸으로 허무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가족과 형제자매들, 친구들, 그리고 심지어 교회 안에서의 교우들과도 한때 가깝게 지냈으나 어떤 사연들로 인해서 지금은 멀어지고 싫어하곤 합니다. 아마도 누구의 잘못이 더 컸나를 따지는 것은 부질없는 짓이겠죠. 근데 그렇게 넓고 깊게 갈라져 버린 곳에 빌립과 같은 사람이 나타난 거예요. 빌립이 무슨 엄청난 인격을 가진 훌륭한 사람인 것도 아니었고 갈등 해결의 전문가 자격증을 가진 사람도 아니었는데 그는 다만 본인 스스로의 불행과 고통을 짊어진 채로 쫓겨온 사람이었는데 그가 나타나서 그에게 있는 작은 것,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구원을 말했습니다. 그로 인해 그 오래된 틈이 메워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빌립과 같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에게 이미 상처가 많더라도, 여러분에게 이미 슬픔과 고통이 많더라도, 여러분이 또한 이미 가지고 있는 복음을 전할 때 다른 사람들의 벌어진 틈을 메우는 은혜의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끝으로 시몬이라는 사람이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인물로 언급이 됩니다. 시몬은 마술사죠. 9절에서 이르듯이 자칭 큰 자라고 불렀고 10절에서와 같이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별명을 가졌습니다. 아마도 이 사마리아를 주름잡는 유명인이었을 거예요. 빌립이 사마리아의 복음을 전할 때 시몬도 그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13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전심으로라고 번역한 말은 열심히 계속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마술사 시몬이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 교회 다님인 거 열심히 했다는 뜻입니다. 여기까지 읽으면 시몬이 마치 영험한 무당이나 고명한 스님이었다가 예수님을 믿게 된 어떤 분들처럼 보입니다. 근데요, 우리 사람들이 예수님 믿고 신앙생활 할 때 어떤 사람은 예전 습관에 매여서 기독교 신앙에 어울리지 않는 언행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 18절과 19절 함께 읽습니다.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시몬이 예루살렘에서 찾아온 사도들에게 돈을 주는 거예요. 우리에게 익숙한 방식으로 말하자면 담임 목사를 찾아가서 큰 액수의 헌금을 한 거다, 이런 거죠. 그리고 자기에게 안수의 권능을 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여러분, 이 장면에서 비롯된 영어 단어가 있어요. 시모니라고 하는 단어예요. 시몬의 이름을 딴 시모니가 무슨 뜻이냐면 성직 매매입니다. 시몬이 돈을 주어서 사려고 했던 것은 사도와 같은 직분이었던 것입니다. 시몬은 왜 이런 거래를 하려고 했을까요? 앞에서 우리는 14절과 15절을 보면서 그 장면을 마치 중앙본부에서 파견나온 높은 사람들이 지방 지점에서 좋은 성과를 올리는 직원들을 치하하고 점검하는 듯하다고 보는 견해가 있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시몬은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빌립이 사마리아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교회를 이루었습니다. 시몬이 보기에 빌립은 새로 등장한 스타 같았습니다. 시몬이 한때 사마리아에서 누렸던 인기를 새로운 인물이 나타나 대신했는데 그에게 무슨 비결이 있어서 그렇게 큰 성공을 거두는가 궁금했던 시몬은 빌립을 날마다 따라다녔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서 더 높은 사람들이 찾아온 거예요.
시몬은 빌립보다 베드로가 더 큰 결정권자라는 사실을 알고서 그를 남몰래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빌립 대신 자기에게 사마리아 지점을 운영할 권리를 달라고 거래를 한 거죠. 어찌 보면 교회를 전혀 모르는 어느 열성 신자가 교회를 마치 회사처럼 대하는 해프닝이라고도 하겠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에서 비롯된 성직 매매라는 말은 훗날 기독교에서 부끄러운 흑 역사가 되었고, 지금도 어떤 교회들은 목사의 자리를 비롯해서 장로, 권사, 안수집사와 같은 직분도 돈으로 사고 팝니다. 얼마를 헌금하면 장로의 직분을 주거나 얼마를 받으면 교회를 팔기도 합니다. 이상한 몇몇 교회가 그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아는 서울 한복판의 큰 교회들이 서슴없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베드로의 대답을 들어야 합니다. 우리 20절 함께 읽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너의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너무나 당연하게도 여러분, 교회는 프랜차이즈 지점이 아니죠. 교회의 직분은 돈을 내서 사고 파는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는 시몬이 돈을 내서 사려고 하는 것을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부릅니다. 선물에는 그것을 주는 사람의 마음이 담겨 있죠. 착하고 고운 마음이요. 선물 받는 사람이 기뻐하기를 바라면서 정성껏 준비하는 것이 선물입니다. 교회는 무엇이냐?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직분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성령의 권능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온갖 좋은 은사와 의로움과 구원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왜 주십니까? 우리가 기뻐하기를 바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선물을 준비해서 줄 때 그 받는 사람이 좋아하는 모습을 기대하고 그를 사랑하기 때문에 선물을 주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기뻐하기를 원하셔서 선물을 주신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이 성직 매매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뭐 직분을 돈 받고 팔지도 않고 여러분도 돈 주고 사지 않으셨죠? 그러므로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우리가 다니는 교회와 우리가 가진 직분과 우리가 갖고 있는 은사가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복음이 모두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사실을 다시 생각하면서 여러분이 그렇게 사랑받고 소중한 존재이기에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기쁘고 사랑받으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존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형편에 있을지라도 복음을 말하며 삽시다. 복음은 성공한 사람들의 비결이 아닙니다. 복음은 흩어진 사람들의 기쁨입니다. 비록 흩어져도 복음을 말하는 사람은 자기를 살리고 다른 이들도 살립니다. 또한 복음은 갈라진 틈을 메우고 가로막은 벽을 무너뜨립니다. 복음은 화해의 악수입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가진 복음은 선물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사랑받는다는 증거죠. 기쁨과 화해와 선물, 이 세 가지가 여러분의 것입니다. 우리 오늘 이 말씀을 내 마음에 품고 성령님과 함께 거두는 기도를 드립니다.